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하루 아버지 비가 많이 옵니다. 이 비가 우리 마음속에 아버지 비고 빈 그 마음에 아버지 가난한 정말 그 가난한 마음에 성령이 비가 되어서 다시 내가 섬기는 자로 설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음식이 이곳에 있는 귀한 영혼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이 음식을 통하여서 우리 심령이 새롭게 거듭나는 주님의 크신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정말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나오는 자 되게 하시고 정말 더욱이는 정말 우리를 위하여 죽으러 오신 그 예수님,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크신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비가 오지만 충만한 은혜가 있어서 이곳에 아버지 함께 밥을 받아갈 때마다 그 심령들의 아버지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임할 수 있는 크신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함께하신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합니다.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겸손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믿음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충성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